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2월 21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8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개 첫 번째 종목은 현대지에프홀딩스입니다. 지금 이런 지주사의 흐름 그리고 저 PBR 관련주의 흐름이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그리고 조정하면서 버텨주는 게 있고, 그리고 현대지에프홀딩스처럼 약간 하락의 추세를 가져오는 요 흐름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홀딩스 저는 여전히 이렇게 올라갈 때 좋은 거래량과 수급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단기가 눌리더라도 반등의 추세를 잡아낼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고 있고, 역시나 이런 구간 올라오고 있는 21선 단기 급등했다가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었는데 요 구간을 메꿔주는 흐름인데 21선 지지를 받고 반등할 수 있을지 혹은 21선이 깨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깨졌을 때는 더 빠졌을 때 혹시나 단기적으로 정말 큰 급락이 나왔을 때는 요런 지금 박스권에 지금 상당 가격대가 잡혀있는 부분과 아래 구간에 장기 평선 라인 241선, 61선, 121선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정말 더 빠졌을 경우에는 거의 4,000원에 근접했을 때는 강력하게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부분적으로 지지 라인을 꼭 확인하시면서 지지를 받고 반등한 흐름을 보일 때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일 수 있다. 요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은 우수AMS입니다. 우수 AMS도 요것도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말씀드리고 급등을 했지만 지금은 눌리는 구간, 눌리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점점 줄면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때 최근에 돌파했던 들어왔던 좋은 거래량이 분명히 잡혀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틀 정도 눌리고 있지만 반등의 추세를 잡아낼 가능성 충분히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추가로 눌렸을 때 오늘은 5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하락을 멈추는 모습이었지만 추가로 당연히 빠질 수 있고 추가로 하락했을 때 다음 지지 가격은 3,100원대 그리고 올라오는 21선 지지 라인을 지지받고 반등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지지 3,130원 21선 보도록 할게요. 단기적으로 더 많이 빠졌을 때는 그 다음은 완벽한 241선 지지라인 2,900원대도 있다는 거 부분 부분 지지라인을 확인하시면서 그리고 거래량을 봤을 때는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는 거래량 형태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추가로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풍원정밀입니다. 풍원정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종목도 제가 이런 구간 거래량 터지고 횡보, 거래량 터지고 약간의 조정을 거치고 있는 구간인데 윗꼬리 장대 양봉에서 좋은 거래량이 들어왔었다. 그리고 고점이 점점 크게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최근에 횡보로서 완벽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런 거래량이 역시나 세력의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눌리는 구간 굉장히 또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조금 짜증나고 공포의 구간일 수 있는데 이렇게 많이 기다렸다면 의미 있는 지지가격대 6,600원을 그래도 최근에 계속해서 지지해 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6,600원대 깨지 않는 선에서 지금 이평선 라인 5개가 완벽하게 밀집되어 있는 상태인데 추가 상승하면서 수평 저항 느꼈던 구간 7,030원대와 모여있는 이평선 라인 돌파하는 양봉이 한 번 더 강하게 나와준다면 매집의 힘으로써 단기적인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면서 저항 라인 돌파할지 보시고 지지 라인 6,600원 지지받는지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노인스트루먼트입니다. 이 종목도 급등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다시 한번 조정의 구간에서 거의 바닥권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오늘 1,004원이기 때문에 약간은 굉장히 공포의 구간이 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404억이기 때문에 굉장히 소형주이기 때문에 소형주에 대한 위험성도 있다는 것도 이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을 생각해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윗꼬리를 길게 그리고 빠지더라도 한 번의 파동 정도는 크게 만들 수 있을 가능성을 저는 충분히 보고 있기 때문에 요 흐름 다시 한번 1,000원대 지지를 받아내면서 반등할 수 있을 것인가. 이평선 라인 3개가 모여 있는데 요 구간 다시 한번 추가 돌파했을 때 이전 저항 라인 때 대략 1,060원대 있네요. 1,060원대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요 흐름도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솔케미칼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최근에 정말 정말 많이 말씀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렸던 거의 이제 17만 2천원대까지 거의 근접한 상태까지 내려왔다. 그리고 RSI 수치도 지금 오늘 이제 RSI가 16이네요. 16이기 때문에 굉장히 과매도 구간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차트적으로도 과매도 구간이라는 게 체크가 되죠. 약간 아쉬운 거는 이렇게 빠질 때 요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온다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매해야지 확신을 가질 수 있는데, 개인만 매수하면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 불안한 모습이 있지만 거의 강한 지지라인 요 부분 제가 말씀드렸던 17만 2천원대까지 거의 다 내려온 흐름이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 강하게 이탈보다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을 저는 역시나 더 노려보고 있고, 역시나 좋은 수급으로서 올라가고 살짝의 조정 그리고 실적이 좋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바로 죽기보다는 충분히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는 위치 거의 다 도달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하이트진로홀딩스입니다. 이 종목도 어제 말씀드렸으니까 빠르게 넘어가면 좋은 거래량 터졌고 수급이 있었고 지금 지주사 저 PBR 관련주들이 조정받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하이트진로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횡보의 조정, 강한 지지라인, 여전히 9,100원 라인대 이탈하지 않고 좋은 장기 평선 라인들이 아래 구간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 저 PBR 관련주 다시 부각받을 때 강하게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크게 변동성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말씀드린다는 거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수젠텍입니다. 수젠텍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이런 구간이죠. 역시나 거래량이 완벽하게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들어왔고, 그리고 수익 실현한 부분 없이 쭉 빠지는, 거의 거래량 없이 계속해서 조정을 정말 꽤 길게 받았죠. 거의 12월 달부터 조정받아서 거의 3달 동안 이렇게 눌러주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강하게 눌렸던 만큼 거의 바닥권까지 빠졌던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이제 시기가 다 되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면서 장기 평선 라인 241선, 61선, 121선이 바로 위에 있죠. 이런 구간을 돌파됐을 때 대략 7,600원대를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크게 돌릴 수 있는 모습을 저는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요 저항 라인 때 여전히 돌파되는지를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다는 거, 요 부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다산네트웍스입니다. 다산네트웍스도 일단 흐름을 봤을 때 굉장히 긴 조정을 받았고 급등을 했지만 다시 한번 바닥권까지 눌린 상태에서 저점을 다지고, 저점을 다진 상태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들이 있었죠. 이렇게 윗꼬리 달았지만 거래량이 들어왔고, 최근에도 요 지금 박스권의 움직임이었었는데 양봉으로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돌파가 됐다는 거, 이런 부분이 충분히 저는 긍정적일 수 있다 생각이 들고, 지금 일주일 정도 이렇게 눌리고 있는 과정인데 거래량이 다시 한번 죽은 상태에서 빠지고 있고, 지금 이평선 라인 때 지금 5일선은 오늘 깨지는 흐름이었지만 5일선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평선 라인들은 여전히 캔들 아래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조정이 나왔을 때 241선 기준으로 4170원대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지지 반등이 나왔을 때는 요런 매집의 힘으로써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 종목도 지금 테마성을 가지는 종목이고, 그리고 시가총액이 1,700억대로 또 소형주에 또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소형주의 변동성도 생각하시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좋은 거래량과 수급이 있었던 부분들, 그리고 양봉의 일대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 등등을 꼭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